저희가 오늘 알아보니까 이 서울시장 출마 선언한 우상호 의원이 원내대표, 당시 원내대표였을 때 우리 강병원 의원님이 원내 부대표라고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 년 가까이 같이 생활을 하셨으니까 속속들이 좀 아실 것 같은데 어, 우상호 의원의 리더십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요새 우상호는 너무 좀 짠하거든요.
예.
조만간 외롭지 않게 저희
아까도 화면에 좀 굉장히
네.
당에서 해드릴 거니까요. 좀만 참고 계시고요. 이천십육 년이었습니다. 저도 초선 의원이었는데 처음으로 원내 부대표였고 원내 대표로 모셨는데 그때가 어떤 해였냐면은 박근혜 탄핵을 이 국회가 해냈던 때였습니다.
음.
네.
그때 저희 당의 원내대표가 바로 우상호 원내대표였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 박근혜 탄핵을 해내려면 당시 이 새누리당 내에서 많은 비박계들과 연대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상황 아니었습니까?
음. 그렇죠.
음.
이 과정을 용의주도하게
어.
음.
전략 전술을 잘 짜서 성공시켰던 분이 바로 우상호 원내대표입니다.
음.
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지략가이자 전략가이고 박근혜 탄핵을 해냈던 중대한 역할을 수행했던 뭔가 역사적으로 큰 성공을 해냈던 원내대표다.
음. 네. 어. 네. 지금 현재 여당의 후보가 다 정해지지 않았는데 우상호 의원의 줄을 선 거네요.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어, 정치인들은 줄을 여기저기 잘 씁니다.
<laughs> 지난주에 서울시장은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성향이 아이디어가 많고 재밌는 분이라고 하셨는데 우상호 의원이 여기에 해당됩니까?
그렇습니다. 네. 저는 충분히 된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왜냐하면은 그 이분이 어떨 때는 이렇게 곰처럼 순박했다가 또 어떨 때는 여우처럼 움직이는 뛰어난 전략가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은데요.
음.
음.
지금도 보면은 이 국민의힘에서는 정말 내가 해야 된다, 내가 해야 된다 이렇게 정말 국민들 보기에 볼상사납게 이게 정치공학적인 쌈만 하지 않습니까?
음.
근데 꾸준히 우상호 의원께서는 이 서울에 대한 비전, 정책들을 음. 계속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우직함 이런 것들이 국민께서 음.
음.
평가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네.
나경원 원내대표의 모습은 그 빠루, 노루발인데 빠루라고 직접
예. 예, 소, 예,
아, 소위, 소위.
표현하셨습니다.
속칭,
네.
예, 빠루 들고 동물국회를 만든 저는 망언의 리더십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
아.
왜 그러냐면요. 이십 대 국회를 우리 국민들께서 굉장히 짜게 평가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봐서는 이십 대 국회는 최악의 황교안, 나경원 커플의 야당 지도부가 있었던 겁니다.
아.
보세요. 김정은 수석 대변인, 달창, 이런 색깔론과 저열한 발언들을 내뱉었던 게 나경원 전 대표였습니다.
음.
저는 그분이 다시 서울시장을 하겠다고 하는데 저는 올드보이의 한 분이라고 생각해요. 오세훈도 마찬가지고 정말 비전보다는 또다시 우리 정치를, 서울 정치를, 서울을 이런 저열한 말, 색깔론을 오염시키지 않을까
네.
네.
심히 걱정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빠루의 리더십.
네.
근데 우상호 의원이 오늘 당에서 특정 후보 등판 시점을 고려해서 경선 일정을 발표 안 하는 게 아니냐라고 의문을 제기를 했는데,
먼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저희 당 공당이고 집권 여당입니다. 또 특정 후보를 염두에 두고 경선 일정을 조정하진 않고요. 어, 어쨌든 저희 당에서 뭐 박영선 장관께서 지금 장관직 수행 중인 아닙니까?
음. 네네.
그래서 조만간 뭔가 결론을 내겠다고 본인도 말씀하셨고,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를 염두에 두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하지만 조만간 제가 봐서는 결론을 내실 거라고 보고요. 우상호 의원께서 외롭지 않고
음.
네.
저희 당의 경선도 뭔가 흥이 넘치는 경선판이 곧 펼쳐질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그 조만간이 계속 조만간 조만간 얘기하는데, 아, 일월 내로.
일월 내로, 일월 내로 정부 다 결론 내겠습니다.
어, 일월 내로. 어.
아, 왜 이렇게 보채요? <laughs> 연한 거 지금 난처해요.
그랬구나. 아, 근데 담장 밖에서 구경하는 제 입장에서 봤을 때도 우상호 그 의원님께서 참 쓸쓸해 보이던데요. 제가 봐도 누가, 누군가를 이렇게 정해놓고 하는 것 같은데 우상호 의원은 얼마나 열받겠습니까?
어. 어.
뭐 조만간이고 뭐고 간에 제가 봤을 때는 누굴 정해놓고 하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어.
제가 봐서는 오히려 국민의힘과 안철수 대표가 짜고 결국 답은 안철수인데 이러는 거 아닙니까?
글쎄요. 정치는 생물이니까.
아, 무리한 공격.
그러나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예.
<laughs>
<laughs>